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귀한 말씀은 히브리서 11장 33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11장 33절에서 40절까지의 말씀, 우리 한 절씩 돌아가면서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들의 입을 막기도 하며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칼날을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연약한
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전쟁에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기도 하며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으며
물리치기도 또
어떤 이들은
과 채칠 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아니라 받았으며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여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으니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광야와 산과
동굴과 유리하였느니라.
유리하였느니라.
이 사람들은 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증거를 받았으나 약속된 것을 받지 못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이 위하여 좋은 것을 예비하셨은즉 우리가 아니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더 우리가
네.
여러분 32번째 날입니다. 사순절 32번째 날이고요. 여태까지 이렇게 믿음으로 잘 달려오신 거 너무 감사하고 끝까지 완주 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면 우리가 존경하는 위대한 신앙인들은 궁궐이나 도시에서 나온 사람들이 아니라 언제나 광야의 길을 걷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기독교 역사만 그런 것이 아니라 일반 역사도 똑같습니다. 미국의 대통령들도 보면 대부분 시골 출신이나 지방 사람들이 많습니다.
우리 옛 속담에 개천에서 용이 난다 이런 말이 있잖아. 뭐 실제로 개천에서 뭐 용이 산다 뭐 이런 말이 아니라 고난과 역경의 시간을 보낸 사람들이 남들이 우러러 볼 수 있는 인물이 될 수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 사람이 오히려 겸손해지기도 하고 자기 자신을 분명하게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뭐 그래서 그랬을까요? 동양이나 서양이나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성공을 꿈꾸는 사람들에게 요구되는 가장 기본적인 사항은 홀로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 그 solitude라는 말이 있죠. 외롭고 고독한 것을 취해라, 고독한 곳에 살아라 라고 하는 말이에요. 혼자서 자기 정립의 시간을 가져야만 세상을 이끌고 나갈 수 있는 리더가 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주는 말이죠. 히브리서 11장에는 힘든 광야의 시간을 보냈던 사람들의 이름이 메들리처럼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름이 거론된 사람들이 16명이고 그 밖에 이름이 거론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쉽게 짐작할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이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그들은 모두 광야의 길을 걸은 사람들입니다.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대로 높은 산에 올라가서 방주를 짓습니다. 그리고 물이 차올랐을 때 망망대해가 된 바다 위를 표류하게 되죠. 아브라함, 이삭, 야곱도 역시 그 끝을 알 수 없는 광야의 길을 걸은 사람입니다. 정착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이 이끄시는 대로 그 땅을 향해서 끊임없이 움직였어요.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땅을 향해서 계속해서 나아갔습니다. 평생을 광야 위에서 살아간 사람들이죠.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고난의 땅, 압제의 땅 애굽을 벗어나서 하나님이 막연하게 말씀하셨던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향해서 나아간 인물입니다. 혼자만 갔나요? 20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사람들을 이끌고 젖과 꿀이 흐르는 약속의 땅, Promised Land를 향해서 나아간 분이죠. 히브리서에 나와 있는 사람들은 모두가 다 이름이 거론되었든지 아니면 이름이 거론되지 않았던지 그런 거에 상관이 없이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힘들고 어려운 인생의 광야길을 걸어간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자신의 능력이나 식견을 가지고 세상을 산 사람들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이 주신 사명을 붙잡고 그 힘들고 어려운 인생을 살아낸 사람들입니다.
되돌아보면 그들의 삶은 모두가 시련과 고난의 연속이었어요. 끊임없이 이어지는 난관의 연속이었지만 그렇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시간을 버티고 이길 수가 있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바로 그들이 붙잡고 있는 것이 믿음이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믿음, 하나님이 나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셔서 내 인생을 복되게 할 것이라고 하는 믿음이 그들을 고난과 역경의 순간에도 굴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서 나아갈 수 있게끔, 이기게끔 해 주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이름이 거론되어 있지는 않지만 믿음의 선조들의 이야기입니다. 33절부터 보겠습니다. 그들은 믿음으로 나라들을 이기기도 하며 의를 행하기도 하며 약속을 받기도 하며 사자의 입을 막기도 하였다. 오합지졸의 병사들을 데리고 주변의 강한 민족들과 싸워 이긴 여호수아 같은 사람을 말하는 거죠. 하나님의 의로 나라를 이긴, 나라를 이끌어갔던 사무엘, 다윗과 같은 사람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해서 살다가 사자굴에 떨어졌지만 그 사자굴의 입을 봉해버린 다니엘과 같은 사람의 이야기죠. 34절, 불의 세력을 멸하기도 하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같은 사람을 이야기하는 말씀이죠. 칼날을 피하기도 하며 엘리야와 그리고 수많은 선지자들이 이 삶을 살았습니다. 연약한 가운데서 강하게 되기도 하며 전쟁에 용감하게 되어 이방 사람들의 진을 물리치기도 하였다. 사사들과 여러 왕들의 이야기죠. 35절, 여자들은 자기의 죽은 자들을 부활로 받기도 받아들이기도 하며 전쟁터에 나가 죽음을 당한 남편들, 그리고 또 고난당하는 그 민족의 사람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들을 받아들이기도 하며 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하나님 나라에서의 영원한 생명을 위해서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지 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 사도 바울이나 베드로나 수많은 순교자들이 이 길을 걸어갔죠. 36절, 또 어떤 이들은 조롱과 채찍질 뿐 아니라 결박과 옥에 갇히는 시련도 받았으며, 그렇습니다. 네, 돌로 치는 것과 톱으로 켜는 것과 시험과 칼로 죽임을 당하고 양과 염소의 가죽을 입고 유리하며 궁핍과 환난과 학대를 받았다.
자신들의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끝까지 하나님을 붙잡기 위해서 고문과 학대와 핍박과 또 감옥에 갇히는 시련을 당해도 기쁨으로 당하고 칼에 찔리고 톱에 썰리는, 그래서 죽임을 당하는 한이 있어도 결코 변절하지 않고 끝까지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지고 인생을 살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힘들고 어려운 광야의 길을 걸었지만 주님이 함께 동행해 주셨고 또 반드시 주님이 승리하는 삶을 주실 것이라고 하는 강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변절하지 않고 배신하지 않고 끝까지 주님만 바라보면서 앞으로 나아갈 수 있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38절의 말씀은 이렇게 선언을 합니다. 이런 사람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느니라. 그들이 비록 광야와 산과 동굴과 토굴 같은 데 유리하였지만 어떤 사람들이라고요? 이 사람들은 세상이 감당하지 못하는 사람들이었다라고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영어 성경에 보게 되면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사람들은 어떤 믿음을 가졌는가? Faith that the world cannot afford 이렇게 되어 있어요. 세상이 이기지 못하는 믿음을 가진 사람들. Faith that the world cannot afford. 세상이 이기지 못하는 믿음. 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은 광야와 산간의 동굴이나 토굴에 비천하게 거류하면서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지키고 자신들의 열정을 가지고 끝까지 끝까지 교회를 일군 사람들이다라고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은 우리에게 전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과 역경 가운데서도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서 이 땅의 모든 삶을 이겨낸 사람들, 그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이고 이 자랑스럽게 히브리서 11장에 언급된 사람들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분들 중에 한 분이 되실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알렉산드리아의 훌륭한 고관들이 먼 사막에서 홀로 기도하는 광야의 교부였던 아르세니우스라는 사람을 찾아왔습니다. 보통 사람들 같으면 황송해서 어쩔 줄을 몰랐을 거예요. 모든 그 기도자들이나 광야의 교부들이 나와서 인사하면서 그들을 반갑게 맞았을 겁니다. 또 이렇게 외롭고 힘들 때 사람이 찾아오면 얼마나 기쁘겠어요? 그런데 아르세니우스는 그들을 만나는 것을 거부하고 자신의 기도굴 속에 들어가서 문을 걸어 잠그고 숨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알렉산드리아에서 온 이 고관들은 이 아르세니우스를 계속 만나기 위해서 고집을 부리면서 기다리고 있었어요.
나중에 며칠이 지나도 이 아르세니우스가 사람들이 가지 않게 되니까 문을 반쯤 열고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들어보세요. 아름다운 처녀가 아버지의 집에 사는 동안에는 뭇 사람들이 그녀를 만나보고 그녀의 얼굴을 보기 위해 문 앞에 서 있는 것이 합당하지만 그녀가 결혼해 남편이 생겼다면 이제 그녀의 아름다움은 남편만의 것입니다. 그러니 뭇사람이 그녀 남편의 집 앞에 진을 치고 있는 것은 합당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죠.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제 자신은 그리스도와 결혼을 했기 때문에 오직 그리스도 한 분 외에는 아무도 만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하는 단호한 결단을 이야기해 주는 말씀입니다. 자, 이 말을 들은 고관들은 아르세니우스의 말을 듣고 모두 만나는 것을 포기하고 알렉산드리아로 돌아갔다고 합니다. 광야의 길을 걸으면서 오직 주님만 보고 주님만 의지하면서 사는 것이 광야의 교부들의 삶이었습니다. 그러나 이런 삶은 또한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똑같이 유효한 말씀입니다. 우리 주님은 쟁기를 쥐고 뒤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치 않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일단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주님께 정했다면 우리는 십자가의 주님만 바라보면서 앞을 향해 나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만 바라보면서 광야의 길을 걷다 보면 사람들에게 어떤 때는 무시를 당하고 여러 가지 오해와 편견 때문에 힘든 시간을 가질 수 있습니다. 또 손해나 피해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광야의 길은 주님이 함께 가시는 길이고 또 주님이 우리 성도들에게 원하시는 좁은 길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믿음의 길이 될 것입니다. 주님만 바라보면서 그 길을 향해 나아가면 반드시 주님이 히브리서 11장에 기록된 성도들의 삶처럼 승리하는 복된 삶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그 삶의 주인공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예전에 우리 권사님 서너 분하고 한국에 있는 그 음식점에서 점심을 같이 먹은 적이 있었습니다. 그 집은 쓰레기국을 참 잘하는 집이었어요. 밥을 먹고 나면 뱃속이 편하고 맛이 참 구수하고 좋다고 하셔서 저도 그 쓰레기국에 쓰레기 무침을 해서 밥을 먹었습니다. 정말 맛이 좋았어요. 그런데 이 쓰레기라고 하는 말이 좀 어감이 이상하잖아요. 쓰레기라고 하는 말이 왜 쓰레기인가 보니까 쓰레기의 정확한 말은 시래기예요. 시래기. 여러분, 그 배추잎을 말리게 되면 그것을 우거지라고 하고요. 무청을 말리면 시래기라고 합니다. 배추잎은 우거지, 무청은 시래기. 여러분 오늘 좋은 거 하나 배웠습니다. 말리는 걸 그렇게 부른다고 하죠. 무청을 뜨거운 물에 데쳐서 그늘에 말린 것이 시래기예요. 서늘하고 통풍이 잘 되는 곳에서 거기서 이제 소금물에 몇 번 절이게 되면 식자재로 사용할 수 있는 좋은 시래기 재료가 나오게 되죠. 그런데 뭐 그거 만드는 것도 기술이겠죠. 아무튼 그런데 그 식당 그 벽에 물론 그 시래기로 유명한 집이니까 그랬겠지만 벽에 족자가 하나 걸려 있는데 그 족자에 시가 한 편 적혀 있었습니다. 그 시의 제목이 시래기였어요. 시래기. 시래기. 딱 두 줄로 된 시였는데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드는 시였습니다. 뭐라고 적혀 있었을까? 시래기. 한번 들어보세요. 쓰레기라 부르고 쓰는 이들도 있다만 말없이 도리를 다하면 그뿐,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쓰레기라고 부르고 쓰는 이들도 있다만 말없이 도리를 다하면 그뿐. 누가 뭐라고 한들 어떤 도전과 시련이 있든 흔들리지 말고 주어진 사명을 잘 감당하면 성도로서 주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그뿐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시를 보면서 다짐하고 결심했던 건, 그래, 시래기 정신으로 살자. 시래기 정신으로 살자. 이 생각이 들었어요. 주님만 바라보면서 세상이 결코 감당할 수 없는 믿음, 세상을 이기는 믿음을 삶으로 살아내는 성도라고 한다면 여러분 그 삶이 복되고 성공적인 삶이 아니겠습니까? 특별히 우리 소명교회 가족들이 시래기 같은 믿음의 성도들이 꼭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귀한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에게 도전과 은혜와 깨달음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인생을 살아갈 때에 여러 가지 역경과 고난이 있습니다. 우리로 하여금 힘들고 어려운 광야의 길을 걷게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광야의 길이 의미 있고 가치가 있는 것은 그 광야의 길에 우리의 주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누구나가 인생을 꽃길을 걷고 싶어하고 화려한 삶을 살기를 원하지만 하나님은 언제나 우리가 좁은 길, 좁은 문, 그리고 광야의 길을 걷기를 원하십니다. 주저하지 않게 하시고 타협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믿음의 삶을 잘 살아내서 주를 기쁘시게 하고 많은 사람들을, 특별히 세상이 이기지 못하는 믿음을 소유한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우리 소명의 가족들을 붙잡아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다 같이 합심해서 통성으로 기도하면서 세상을 향해 나아가겠습니다. 우리 소리내서 기도합니다.